서울의 한 교회에서 마련한 숙소에 캄보디아인 옥꼰티 자매가 머물고 있습니다. 심각한 심부전을 앓고 있는 꼰티는 신장이식 수술을 위해 한국을 찾았는데요. 꼰티를 돕고 있는 박경숙 권사를 통해 현재 상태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어, 원래 신장 기능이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 신장 기능이 원래 보통 사람들은 30%는 남아있대요 그런데 꼰띠자매 같은 경우는 0%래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 투석에 의존하지 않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그런 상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상태가 점점 더 악화되는 탓에

សប <c Risons> ្ត no, ោស្រឡាញ់អានអីគេគាត់សួរតើបងតួនាទីជាបែបໃດហើយអឺត្រូវតែមើលថែស្រឡាញ់អូនហើយដើម្បីស្ថានភាពទឹកលំបាកបញ្ហាយ៉ាងណាក៏ដោយច្បាប់កិច្ចការទាំងអស់គឺព្រះអង្គបានទទួលចំណងជាគ្រូសាស្ត្រមានស្អីស្រឡាញ់ហើយដល់プログラムទូព្រះអង្គមានគ្រូថាបែបໃດរហគ្នាហើយចូលស្រឡាញ់ជប៉ុនខ្លួនហើយតាមលះបងអ வை អ வை ឫជាតាមឫជាព្រះអង្គបានសង្កត់ចំណុចអំពលបាបយើងហើយ 이는 이식 수술을 받게 되었다는 기쁨도 잠시 각종 검사와 체류 기간이 늘어나면서 꼰티가족이 수술을 위해 준비한 비용은 이미 바닥난 상태인데요. 그럼에도 한국 성도들의 도움을 받아 지금까지잘버텨왔음에감사합니다.អរគុណ <목> ប <소리> ្រជាជាតិយ៉ាងខ្លាំងដែរពេលខ្ញុំជួបការនឹងខ្ញុំដឹងថាប្អូនស្រីខ្ញុំច្រើនខ្លាំងហើយជីវិតនេះនៅនៅជុំខ្ញុំឆ្លាញ់ខ្ញុំបានខ្ញុំដឹងស្រីស្រលាញ់ទាំងអស់នេះមិនខុសថាការនេះខ្ញុំຕົកជួបឧប្បាបប៉ុន្តែខ្ញុំទទួលនឹងដៃស្រលាញ់អរគុណប្របអរគុណអ្នកដែលជួយខ្ញុំទាំងអស់គ្នាទាំងអស់ 신장 이식 수술을 위해 캄보디아에서 머나먼 한국을 찾아온 꼰티자매를 만나봅니다. 꼰티자매가 혈액투석 중인 서울의 한 대학병원. 안타까운 사연을 접하고 혈액투석 때마다 박경숙권사가 병원까지 동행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꼰띠는 지금 오늘 8시 한 15분 전부터 들어가서 지금 추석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한 12시 한 20분 정도면 끝날 것 같습니다. 예, 꼰띠가 음, 오늘은 조금 이따기 조금 힘들어 하는 상태고. 그럼 매번 이렇게 차량으로? 네, 차량으로 예, 일주일에 3번씩 아침에 8시 20분까지 들어가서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 전에 와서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투석 끝나면 음, 망원동에 있는 성기의 성교, 성교관까지 데려다 주는 거. 예, 거기까지가 일단 기본적인 제 사역입니다. 4시간이 넘는 혈액 투석을 마치고 나오는 꼰티의 곁에는 언니의 수술을 위해 함께 한국에 온 여동생 롬마니가 함께 합니다. 혈액 투석 때문에 안 그래도 몸이 지쳤을 텐데 이번을 앞두고 코로나 검사까지 받아야 하는 꼰티 자매가 박권사는 못내 안타깝습니다. 아이고 힘들어서 어째? 어? <laughs> 이렇게 막 마스크 응. 이렇게 덕발을. 응가어검 <laughs> 로1 시간 넘게 달려 도착한 곳은 성현 교회 선교관. 꼰티 가족을 위해 교회에서 내어준 임시 숙소인데요. 보름 후 신장 이식 수술을 앞두고 꼰티와 여동생 롬머니 그리고 남편 쏘다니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은 힘든 투석을 마치고 온 아내의 상태가 걱정입니다. 아이. 벌다치어랑 아. 석 님. 비크라 접부도 간에 꽤 돼. 도다. 접부. 님비 접부네. 음. 어릴 적부터 신중우군을 알아온 꼰티는 신장 상태가 점점 악화되어 이식을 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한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곤티자매가 한국에 온건 지난해 11월, 가족들의 생계를 위해 홀로 한국에서 일하는 남편 쏘다니의 설득 때문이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출발할 당시에는 동생 롬머니가 한쪽 신장을 기증할 예정이었는데요. 이식 적합성 검사 결과, 뜻밖에도 혈육인 롬머니는 불가판정을,

ចឹងអីដែលសំខាន់ដែរវាទុកចិត្តព្រះអង្គហើយអធានគ្រប់ពេលលាពេលតែថ្ងៃវាកាត់ត្រូវទុកចាំព្រះអង្គព្រះអង្គឆ្កាំងនៅលឺឆ្កាំងអង្គតោកវាអត់ឈឺចាំងហិចេះតែបងអោយយើងទុកចិត្តឲ្យថ្វាយការព្រះអង្គទាំងដល់ព្រះអង្គហើយត្រូវត្រូវសម្លឹងទៅឆ្កាំងបបរេ 가족을 위해 1 0 년이나 타국에서 고생한 남편이 이제는 자신을 위해 수술대에 오른다고 생각하니 꼰티는 미안한 마음이 앞서는데요. 아이 언가 석나이 하이 가성더 뻥이 만약 니이니 하이 볼농니니 하이 អីបងទៅកាហត់រលុយចិញ្ចឹមមើថែសុបតោះដៃសម្លាញ់អន់អីទេគាត់សួរតែបងតួនាទីជាបែបនេះហើយត្រូវតែមើថែសម្លាញ់អូនហើយដើម្បីស្ថានភាពទុកលំបាកបញ្ហាយ៉ាងណាក៏ដោយច្បတ်កិច្ចការទាំងអស់គឺប្រေါអង្គបានទិញចំយើងនឹងព្រោះសាមានស្អីសម្លាញ់ហើយដែលប្រដំព្រមទូព្រះអង្គមានមើថែបែបនេះរាល់គ្នាហើយចូលសម្លាញ់យ пон ខ្លួនហើយទាំង លះបងអអ្វីអអ្វីគឺជាព្រះអង្គបានសគត់ជំនួសអំពើបាបយើងហើយនឹងហេតុការនោះឯងដែលព្រះអង្គមានបន្ទូលថាឲ្យក្តីស្លាញ់ប្រពន្ធនៅក្នុងលះបងអអ្វីអអ្វីដែលជាជីវិតសក្តីសុខស្រួលខ្លួនសម្រាប់គ្រួសារសម្រាប់ប្រពន្ធផងដែរហើយសូមရှင်ទេជុំឈឹមឆ្អែតទិញស្យោទេ 곤티 씨, 네. 아 어떻게 괜찮아요? 예, 네, 뭐 보시고? 네, 네, 아유 드디어. 맛있게 먹고. 네, 음. 내일 병원 가야겠네. 드디어 내일 입원이네요. 아, 네. 그동안 아주 고생 많으셨어요. 네. 이제 내일 입원해서 수술 잘되어야될 텐데 우리가 기도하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잠깐만. អរគុណ131ធម្មតាអ្នកគ្រូជួយអរគុណច្រើនដល់អ្នកគ្រូវត្តជួនខ្ញុំទៅទី8មួយទឹក33ដងអរគុណសូមប្រជុំចាស់ត្រង់ទីពដល់គ្រូសាស្ត្រអ្នកគ្រូនិងបងគ្រូអរគុណច្រើននិយាយមកណាស់និយាយអូកគេអាយជួបគ្នាគាត់នាំម្ដងទៀតធម្មតាបង 네, 그래도 어머니 수고 많으셨어요. 네. 아빠, I will miss you. Because 네. I stay in the hospital o m a n So I, I cannot see your face. Okay. I will be waiting for you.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언니, 잘케어 k e c 케어 e of, g o 네. 네. <laughs> 맞아. 네. 갈게요. 네, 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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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꼰티와 쏘다니가 한국에 도착해서 병원을 알아보고 수술 일정을 잡기까지 많은 고비가 있었는데요. 말 한마디 통하지 않는 이들을 이끌어주고 품어준 건 처음 만난 한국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꼰티 자매와 롬머니 자매가 부산에서 신장 이식 수술을 받기 위해서 인천공항에 도착했는데 코로나19 사태이기 때문에 자가격리 문제 때문에 부산으로 갈 수도 없고 다시 캄보디아로 돌아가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수소문해서 자가 격리도 하면서 신장 이식 수술을 받을 수 있는 성심병원을수소문해서 자가 격리를 마쳤더니 그, 그 비용이 1700만 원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캄보디아의 공은의 선교사님이 저희 교회의 그 파송 선교사님인데그 롬머니가 그곳에 어린이전도 협에 관사로 있었기 때문에 그 인연으로 우리 교회에 그 협조를 요청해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참여하여서 그이 꼰티 자매와 롬머니 자매의 신장 이식 수술을 돕는 일에 이렇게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날 오후 남아있던 허브 펌 허브 언니 나사 월컵 시장 아내의 몸에 좋은 신선한 채소 먼저 한 바구니 골라 담는 쏘다니. 네, 여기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Racers, 예, 세요 여기 얼마요? 만 오천 원이요. 만 오천 원? 이 뭐하시니? 잘라주세요. 잘라줘요, 설탕하게, 잘게. 예. 내일 이번에 수술 전 치료를 시작하는 아내를 위해 저녁엔 힘나는 음식을 <articculo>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이 좋아할 것 같으신가요? 맛, 본형적인 삶이 맛있는 식사를 가족과 함께 할 생각에 걸음이 바빠집니다. 오전 내내 혈액 투석을 받는 날이면 지쳐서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꼰티. 소다니가 사온 몸에 좋은 재료들로 이번에는 동생 롬머니가 음식을 만듭니다. 10년 넘게 한국에서 홀로 지내온 소다니는 가족과 함께 하는 집밥이 남다른 의미인데요. 우리 한국에 혼자 지내면서 캄보디아 가족이 생각날 때는 언제 인가 우빠에라 융냠아하 멘타 줍쫌 크루사

xem lại ha ôn cứ xả kẻ lại anh em trái thế trông nhau anh chơi ra chồng anh chơi anh chơi ra cái nào vẫn mình cầm lăng nâng cao vai cắt vẫn mình sạc huyệt ó vì ở thôi cầm lăng đi. 이번하기 전 어머니에게 전화를 부부. ហើយវាសូមអមអនទ័រម៉ាក់សុខស្បាយទេខាងណំ2កូនសុខស្បាយហើយខ្ញុំដឹកម៉ែខ្ញុំនៅឆ្ងាយពីម៉ែអញ្ចឹងហើយឯងទៅស្រាប់អត់សុខពេកទៅនៅកន្លែងល្អហើយមកអោនទៀតមកឯងវិញហើយឯងគេមកសុខស្បាយទៅល្អហើយមកជឿតរតាមពីការរបស់ពួកខ្ញុំខ្ញុំខ្ញុំពូនខ្ញុំនឹងត្រូវការត្រូវ ត្រូវនៅដីឆ្ងាយពីគ្នាបន្ទប់រៀងខ្លួនចឹងណាហើយត្រូវត្រូវការវេកាត់ខ្ញុំមុនហើយមុនខ្ញុំត្រូវការវេកាត់ខ្ញុំមួយថ្ងៃហើយបានថ្ងៃស្អាតបន្តវេកាត់ប្រព័ន្ធខ្ញុំបន្តទៅទៀតខ្ញុំធ្វើអធិដ្ឋានពីការនកងម៉ែរបស់ខ្ញុំអឺផ្ទួខ្ញុំនៅឆ្ងាយពីដល់តែខ្ញុំត្រូវការកម្លាំងចិត្តមកពីម៉ែដែរព្រោះខ្ញុំនៅនេះអឺវេកាត់ថ្ងៃទី19ចឹងណាម៉ែ

동생 롬머니와 남편 쏘다니가 함께 교회를 찾았습니다. 어, 쏘다니 씨, 롬머니 네, 씨, 아녕하세 기도 기회 잡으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그래요. 요새 고생 많죠. 네. 날씨도 춥고 네, 네. 네, 내일 저기 우리 콘디 씨 입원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네. 이제 다음 주에 네. 수술 받고 아, 걱정이 많이 되겠어요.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맡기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돕도록 기도할게요. 제가 한번 좀 위해서 지금 기도해도 될까요? 네. 예, 그럼 한번 같이 기도하십시다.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한국에 와서 이렇게 수술을 받게 되었는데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사정을 듣고 보니까 전혀 알지 못했던 분이지만 이제 저희 입장에서 보니까 완전 강도 만난 이웃이에요. 우리가 돕지 않으면 도저히 어떤 뭐 방법이 없는 상황이어서 정말 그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 돈는심정으로 저희들이 콘디자메를 도피해 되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어 도움의 손길을 건넨 성도들의 바람대로. 꼰티의 모든 수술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길 기도합니다. 다음 날숙소에선는 꼰티 자매의 입원 준비가 한창인데요. 신장을 기증할 남편은 꼰티의 수술 전 치료가 끝나는 2주 후에 입원할 예정입니다. <목소리> 이번을 앞두고 마음이 복잡한 꼰티 자매. 컨디션이 어떤지. 꼰가 바람 꼰티 로머니 감사합니다. Yeah, are you ready to go to hospital? s 호 장로가 Sleep! 습니다 e p Sleep! s 성 e e p s 이 e e p Sleep! Sleep! s l e e 아픈 몸을 이끌고 한국을 찾은 꼰티 자매를 위해 음식을 마련하고 병원비를 보태온 성도들 부디 수술 잘 받고 잘 회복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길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꼰티 자매 그동안 참 수고 많았는데 이제 마지막. 수, 신장 이식 수술 남았으니까, 우리 꼰티 자매 끝까지 힘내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꼰티 자매 또 동생 롬머니 자매 또 우리 신장 이식해 줄 우리 쏘다니 형제 모두 다 파이팅 하기를 바랍니다. 파이팅! 우리 꼰티 자매님, 이번 수술 잘 되기를 먼저 소원하고 더 건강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귀한 자가 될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 꼰티 자매 지금까지 참 되어지는 모든 과정에 어려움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 하나씩 해결이 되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하나님이 수술라는 과정 속에 함께하시며 하나님이 역사하리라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안을 갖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지금 기도하면서 여기까지 왔듯이 기도하면서. 수술을 당해 갈수 있기를 바라고 또 저희가 힘나는 데까지 최선을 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께서 수술에 성공 도주시고또 좋은 결과 주리라 그렇게 확신합니다. 마음에 꼭 평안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까 단어 그띠그 정말 สําคัญสําหรับเอ่อ 아이 프랑 반 프랑 아치 담역가 외각 아이 반와 ឲ្យបានមានសុភមង្គលល្អមកទទួលឡើងវិញហើយយើងនឹងបំរើកាញាព្រះអង្គជាមួយគ្នានូវចិត្តកាញាពរនាកិច្ចព្រះអង្គគប្បីកលាយនាព្រះអង្គត្រាស់ហើយចាអ្វីដែលយើងបានធ្វើហើយនឹងបានចែកចាយសម្រាប់បងប្អូនក្រុមសក្តិជំនឿសង្ឃឹមថាបងប្អូននឹងជួយក្នុងការដែរនឹកចាំអំពីពួកយើងទាំងអស់គ្នាហើយជួយក្នុងការដែរអតិថានសម្រាប់ពួកយើងផងដែរ អរសអ្វីដែលជាសំណូមអង្វររបស់ពួកខ្ញុំទីមួយសូមបងប្អូនអឺជួយអធិដ្ឋានសម្រាប់ក្រុមគ្រូប៉ែតទាំងមូលសូមព្រះអង្គដានដាក់ដៃលើពួកគាត់ក្នុងការដែលវះកាត់ហើយមានប្រាជ្ញាមកពីព្រះជាម្ចាស់ជាម្ដងខ្ញុំអឺការពេលខ្ញុំឈឺខ្ញុំលំបាកមែនតខ្ញុំសូមព្រះអង្គថាព្រះអង្គឲ្យទុំកុំនិងត្រៀមខ្លួនទៅជួបព្រះអង្គដល់ពេលហើយអឺខ្ញុំ ខ្ញុំអธิษฐานអព្រះអត់អនុញ្ញាតឲ្យខ្ញុំទៅជួបព្រះអង្គទេបងថាអត់តរដល់ពេលវេលាដែលខ្ញុំទៅជួបព្រះអង្គដល់ពេលរយៈពេលខ្ញុំឈឺខ្ញុំមិនបាក់ខ្ញុំថាព្រះអង្គអើយបងថាអត់អោយខ្ញុំទៅជួបព្រះអង្គទេហេតុអីខ្ញុំនៅតែឈឺហើយខ្ញុំសួរព្រះអង្គទៀតថាបើសិនព្រះអង្គទុកជីវិតខ្ញុំមែនសូមឲ្យព្រះអង្គថាព្រះអង្គអត់ឲ្យខ្ញុំទៅជួបព្រះអង្គទេអង្គឲ្យទុកឲ្យខ្ញុំនៅជីវិតលុបផែននេះដល់ពេលខ្ញុំផ្លាស់ប្រែ ហើយឲ្យខ្ញុំឃើញថ្ងៃសង្គ្រោះរបស់ព្រះអង្គហើយខ្ញុំចាំព្រមទូសន្យានេះហើយខ្ញុំអរគុណព្រះជាម្ចាស់យ៉ាងខ្លាំងដែរពេលខ្ញុំជົບការនោះខ្ញុំដឹងថាព្រះអង្គឆ្លាញ់ខ្ញុំច្រើនខ្លាំងហើយជីវិតនេះនៅនៅជុំពីខ្ញុំឆ្លាញ់ខ្ញុំបានខ្ញុំដឹងស្រីស្រាញ់របស់អស់នេះភាសាការដែលខ្ញុំຕົកជົບដំណាក់ប៉ុន្តែខ្ញុំទទួលនឹងតែស្រាញ់អរគុណព្រះអង្គអរគុណអ្នកដែលជួយខ្ញុំទាំងទាំងអស់អូ 신장이식 수술 이후에도 3개월 이상의 회복 기간이 필요한 꼰티자매 치료 기간이 긴 만큼 병원비만 해도 1억 5천만 원 이상으로 가족들이 모두 감당하기에는 벅찬 상황인데요. 지금껏 위기가 닥칠 때마다 도움의 손길을 붙여주셨던 것처럼 또다시 도움의 손길을 내려 주시길 꼰티자매의 수술과 회복하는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길 기도드립니다.